안 돌았어?
옵차는, 옵차는.
네, 사업 한번 열게요. 애들 별거 없어요.
옵차 갑니다.
네, 정화 한번 쓸게요.
얼른 들어와야 될 듯. 얘네 디피에스 이 털었다.
라인 잡고
옵차 없나요?
이제 쑤셔. 우리 타이밍이야. 쑤셔, 쑤셔, 쑤셔.
푸시하세요. 쭉 밀면 돼요.
깊게 들어가, 깊게 들어가.
하나 아래 다 잡아주세요.
깊게 들어가, 깊게.
요 맛있다.
몬스터 조심. 그래도 아픕니다, 여기 하던이라.
네.
South west로 다시 나간다. 얘네 역턴한다. 지금 디펜. 내가 주디.
<clears throat>
다 죽이셈, 다 죽이셈.
저는 한 명 여기 채식 깊게 들어.
안에 들어갔어요. 안에 안에 따라 들어가요.
얘부터 죽이셈. 얘부터, 얘 low부터 잡아, low부터 잡아.
안에 깊게 들어가 뛰죠.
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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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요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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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North west 감.
신발 쓰고 따라갈게요.
나도 감. 얘 역턴한다, 역턴한다.
자, 탱크 잡아주시고 그냥 안에 따라갈게요.
얘 잡으셈. 탱커. 얘 마무리 되겠죠? 저 north west 감.
네, 라파님 뒤로. <clears throat> 루팅하고 쭉 나오세요, 라파님.
아, 좀 뒤져라.
저기 먹었어요. 여기 더 이상 없어요. 깊은 데는.
네.
확인.
저 대본.